안녕하세요. 내년엔 더 우리 자주 봐요.
진짜.
러비 더비.
오늘은 좀 특별하게 마이크를 두고 육성으로 한번.
좋습니다. 좋아요.
이게 사실 이거 보내주신 분이 보냈다고 얘기를 안 해가지고 이게 무슨 버전, 뭔지를 모르겠어요. 근데 아마 제 생각에는 시기상 메이크스타 2차 미공포일 것 같고, 감질맛 나는데. 챗! 귀여워! 메이크스타 2차 맞네요. 이거 보라트, 그 보라트 포카? 자, 아이디 카드. 아이디 카드 누가 나와도 별로 상관없어. <gasps> 대박! <laughs> 대박 대박. 저 이번에 매버릭은 약간 재현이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잘 나오는 것까진 아니지만 그래도 좀 나오네. 저번에 진짜 너무 안 나와가지고.
아, 그래서 뭐지? 이 유니포카는 연년즈가 나왔고 귀엽다. 그리고 아이 대박. 아, 엄마 때문에 김 다 빠졌어요. 저 이거 창민이에요. 근데 나 이거 있는 것 같은데? 중복인데 어쨌든 창민이고. 마지막 주연이. 어? 주연이 이번에 진짜 안 나왔는데 나왔네요. 주연이. 아, 주연이 두 개네. 주연이 저 QR 있거든요. 이거 마지막으로 포스터. 누굴까? <laughs> 왠지 중복일 것 같아. <laughs> 하하, 에릭이야. 중복이네요. 아, 중복 너무 많아. 그래도 예쁜 매버릭 포스터. 어떻게 스토리북만 오지? 어머.
미안한데 난 지금 언니 얘기를 한 귀로 듣고 한 귀 흘리고 있거든.
그러다가 말다가 어머! 이모게. 이게 바로 볼하트 미공포야.
알고 싶지 않아.
보여줄게.
와, 정말 기대된다.
하나, 둘, 셋. 어, 이거 뭐지?
누구야? 나 지금 눈뜬 장님이야.
이거 창민인데?
아,
어, 이거 내가 생각한 지금 그게 아니야. 이거 뭐지? 아, 나 착각하고 있었어. 나 볼하트 이미 깠어. 뭔가 오늘 기분이 좋아. 나올 것 같아. 일단 이 앞에 헉! 창민이야. 근데 이거 있어. <laughs> 이미 있는 거야.
어쩌라는 거지?
<laughs> 내 좋아하는 QR. 현재 없었던 것 같아. 자, 야, 나 이건 봐주면 안 돼? 이거 진짜 중요한 포카야.
알겠어. 빨리 봐줄게.
자, 누굴 것 같아?
빨리 깔아.
알았어. 아, 막내지.
어.
근데 나 이거 있는 것 같은데? 뉴. 나머지 하나. 학년이. 중복만 아니었으면 좋겠다. 현재. 우와, 너무 예쁜데? 너무 예쁜데? 이 환상열차를 제가 아직 하드모드를 한 번도 못 깬 거예요. 근데 지금 이것만 깨면은 너무 기분 좋을 것 같은데 이게 안 깨져가지고. 아니 진짜 어떻게 선물하죠 대체? 그리고 이거 제가 몇 번 해봤는데 이렇게 엄지손가락 하면 이거 절대 못 깨더라고요. 이거 어떻게 깨? 여기가 문제라니까요? 아씨. 뭔가 느낌이 좋아. 근데 여기가 또 난리더라고요. 아, 이거 어떻게 해. 아, <laughs> 짜증나. 아, 안 돼. 아, 씨. 그냥 두 번만 더 하고 포기할까? 아, 씨.
아! <laughs> 진짜. 환상열차 팁을 찾아봤는데 팁이 없대요. 그냥 하래요. 왜 이래? 이걸 어떻게 하냐고 사람 손으로. <laughs> 진짜 너무 어이가 없다. 대박. 나 싸. 이걸 어떻게. 아. 끝인가? 아니네. 역시. 선우 랩 나오려나? 선우 랩 나오면 역시 나오네. 아, 이거 못할 수 있겠다. 안 돼. 선우 랩까지만 하면 돼. 와. <laughs> 겨우겨우 했다. 아, 진짜 선우 파트 너무하네 진짜. 아, 진짜 <laughs> 너무 아쉽다. 아마 저 이제 없을 거예요. <laughs> 안 돼. 처음 해보는데 아이패드로는 더 잘 될 것 같기도 하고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일단 핸드폰처럼 밀리진 않아서 좋네. 소리 너무 커. 아, 뭐냐 이거. 아, 아이씨. 아, 어떡해. 와, 다 했는데. 침착 침착. 다시 한번 하면 진짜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진짜 대박. 아, 다 했는데. 아, 진짜 충격 때문에 되지도 않아 이제. 왜 이래. 왜 이래. 아, 안 돼. 정신 차려. 아니 진짜 찬이 파트만 나오면은 마음이 편해져요. 그나마 이 환상열차에서 마음 편하게 할 수 있는. 안 돼. 아니 이걸 어떡해? 진짜 이거를.
아이패드 화면 부서질 것 같은데? 아, 위험하다. 아니, 여기가 진짜 미쳤다니까. 아, 진짜 제발. 이러지 마. 와. 아. 어딨어? 와, 대박 사건. 받았습니다, 드디어. 판매청 까먹었는데 그거. 아, 메이크스타 3인가? 메이크스타 3차. 교복. 모교 교복? 그거예요. 아이디 카드 부자가 됐어요. 저 아이디 카드 창민이 것만 <laughs> 이미 2장 있거든요. 근데 뭐. 너무 예뻐. 둘 다 너무 예쁜데요, 진짜? 아이디 카드 그냥 안 나온 멤버 나왔으면 좋겠어요. 이제 아이디 카드 한 번에 찾을 수 있어요. 학년이! 학년이 없었는데. 일단 QR부터. 니우! 이거 없었는데. 헉! 현재랑 지연이. 주연이! 마지막 포카. 코비. 상현이 이거 중복. <laughs> 너무 잘생겼어.